안녕하세요. 연봉 매듭을 배워보려고 해요. 연봉 매듭은 항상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 다음에 한복에서도 많이 쓰이기 때문에 오늘 좀 배울게요. 네, 요렇게 연봉 매듭이 요렇게 예쁘게 생겼는데 요 연봉 매듭이 나오기 위해서는 3, 40cm 정도 되는 끈을 준비해요. 그래서 끈으로 요렇게 검지손가락을 이렇게 싸요. 그리고 이렇게 해서 S자로, 이렇게 S자로 지금 넘어갔죠. 그래서 지금 엄지손가락으로는 이 끈을 잡고 있고요. 그래서 이렇게 S자로 넘어갔어요. 근데 얘를 이렇게 해서 이걸 놓고 얘를 잡아줘요. 그죠? 얘를 잡아주면 아까 잡혀있던 얘는 요 사이로 넘겨줍니다. 요 사이로. 그러면 요 동그라미 두 원의 사이로 넘겨줬죠? 그리고 얘를 동그라미 원에 넣어줄 건데요. 이 동그라미 원에 어떻게 넣어주냐? 얘가 방향이 요렇게 돌 거예요. 요 방향으로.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끈이 와요. 요 방향으로 넘어줬죠. 그러면 이 끈도 요렇게 방향이 가서 나머지 끈도 요렇게 다른 원에 요렇게 해줘요. 그러면 끈을 한번 손가락을 빼보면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요. 제가 모양을 좀 잡아줄게요. 요렇게 모양이 나와요. 그러면 원이 두 개가 있는 게 보이죠? 겹친 사이로 가운데 선이 지나가고 있는데 요 끈이 지금 방향이 지금 요렇게 흐르는 거 지금 보이세요? 요렇게. 예, 지금 끈이 꺾여가지고 그런데 사실은 요게 더 편하겠죠. 그죠? 이 방향. 근데 요 사이의 공간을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. 요 사이의 공간에 이 먼 쪽, 위 아래 공간이 있는데 먼 쪽, 얘와 먼 쪽. 그러면 아래죠. 아래 부분에다가 넣어줘요. 그죠? 그리고 얘는 얘랑 먼 쪽. 이렇게 가야 되겠다. 먼 쪽은 여기 가운데에 위. 이렇게 했죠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때 이 가로선 여기 있죠. 얘를 잡아줘요. 그래서 슬슬슬슬 이렇게 좀 잡아당기면 이렇게 하면 그럴싸하게 좀 나왔어요. 그죠? 근데 저희가 이제 완성된 거를 보면 아, 여기 좀 이렇게 길지가 않고 이렇게 좀 짧잖아요. 여기 긴 부분이. 그래서 요거를 좀 줄여줄 거예요. 어떻게?
얘를 끈을 얘가 이렇게 연결이 되나 보다 그러고, 이게 잘 모르겠으면 이게 어떤 애랑 연결돼 있지? 그러면 이렇게 슬슬슬슬 좀 밀어보세요. 그러면 얘가 움직이네. 얘가 움직이는 거를 보게 돼요. 그래서 그거를 보는데 너무 빼지는 마시고요. 그리고 얘가 지금 이제 다른 방향으로 넘겨주는 거죠. 지금 다 이렇게 와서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해서 계속 넘겨주면 여기 마지막 끈 쪽으로 왔죠. 그죠? 네. 근데 여기서도 이제 모양이 좀 잘 안 났죠. 그러면 그때는 이제 요런 송곳으로 이제 좀 잡아주시면 이걸 이제 좀 단단하게 해주시면, 단단하게 모양을 잡아주시면 되죠. 연봉 매듭이 만들어졌어요. 네, 몇 번 연습해 보시면 금방 잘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네, 다음에 또 만나요.